안녕하세요. 전진입니다. 여러분, 어떤 한 가지 행동이 하루를 완전히 긍정적으로 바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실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그날의 분위기를 결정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게 오늘 배울 표현과 관련이 있습니다. I think learning this expression will set the tone for a good day. 네, 오늘 배울 표현은 set the tone입니다. Set the tone. 톤을 정한다. 느낌이 오시나요? 톤이란 단어는 우리말에서도 많이 쓰이죠. 예를 들어서 아, 목소리 톤이 참 듣기 좋아요. <laughs> 아이, 참 별 말씀을. 아니면 뭐 회의가 좀 무거운 톤으로 시작됐어요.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그러니까 톤이라는 건 특정한 분위기를 담고 있는 소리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톤을 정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 한번 음악을 생각해 볼게요. 어떤 음악을 들을 때 우리는 앞에 몇 초만 들어도 어떤 분위기의 음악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음악을 들어보고 이건 슬픈 발라드네. 아니면은 뭐 이건 밝은 재즈 느낌인데? 이런 식으로 파악할 수가 있잖아요. 바로 이게 set the tone의 핵심입니다. 처음 분위기를 정하는 것이 이후의 흐름을 결정한다. 우리말로 하면 분위기를 잡다 혹은 방향을 결정하다 정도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예시를 통해서 이 표현을 더 깊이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출근을 하면서 뭔가 짜증 섞인 그런 퉁명스러운 목소리로 인사를 건넸다. 그러면은 그날 동료들과의 분위기가 좀 어색하고 불편하겠죠. 반대로 밝은 목소리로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한다. 그러면은 그 에너지가 다른 동료들에게도 이제 전달이 돼가지고 그날 직장에서의 시간이 훨씬 편안하고 부드러워질 겁니다. A warm smile and kind words set the tone for a good day. A warm smile and kind words set the tone for a good day. 자, 또 누구나 공감할 만한 예시가 있습니다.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정신없이 허겁지겁 나가면은 그날 뭔가 잘 안 풀리고 계속해서 뭔가 내 신경을 건드리고 막 정말 작은 건데도 막 짜증이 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하루가 막 이어지잖아요. 이런 경험 있으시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반대로 한 30분만 일찍 일어나서 뭔가 차 한 잔 마시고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뭐 책 몇 페이지 읽고 이런 시간을 보내면은 그날은 뭔가 내가 마음이 굉장히 넉넉해지고 사람들이 되게 선한 것 같고 세상이 막 아름다워 보일 정도로 일이 잘 풀리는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The way you start your morning sets the tone for the rest of your day. The way you start your morning sets the tone for the rest of your day. 더 다양한 예문을 보시면은 이 set the tone이라는 표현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애용하는 사전인 Merriam-Webster에서 예문을 좀 골라봤습니다. 함께 볼게요. Messi set the tone early with two goals in the first 22 minutes of the game.
네, 미국의 일간지인 USA Today에서 사용된 내용이네요. 보니까 이 전설적인 축구 선수, 아, 너무 멋있죠. 메시가 경기가 시작하고 22분 만에 두 골을 넣으면서 굉장히 빠르게 set the tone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축구라는 거는 22분 만에 두 골을 넣으면은 굉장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그 남은 경기에서의 분위기를 확 잡겠죠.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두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Your ability to act calm and focused will set the tone in the workplace. 네, 요거는 포브스 잡지에 실린 내용이네요. 차분하고 집중한 상태로 행동할 수 있는 당신의 능력이 직장에서 set the tone을 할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태도로 행동할 수 있다면은 그게 당연히 직장에서 분위기를 잡아줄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만 더 볼까요? Tackling the areas with the most action first will set the tone for the rest of your home. Better Homes and Gardens라고 하니까 뭔가 집을 꾸미는 그런 잡지인 것 같아요. 그런 맥락으로 한번 보면은 가장 많은 움직임이 있는 공간을 먼저 태클하는 거. 되게 좋은 표현이네요. 태클이라는 게 그 어떤 축구나 럭비에서의 그런 태클만 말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뭐 처리하고 해결하는 걸 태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움직임이 많은 공간을 먼저 처리하는 게 집의 나머지 공간에 대해서도 set the tone을 할 것입니다. 이런 얘기죠. 요점은 중요한 공간 먼저 뭔가 처리하면은 다른 나머지 그런 공간들도 분위기가 잡힐 거야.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충분한 예문들을 살펴봤으니까 이 set the tone이라는 표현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Set the tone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분위기를 잡는다는 말이에요. 혹은 set the tone for 하고 나서 특정 상황을 말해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 특정 상황에 대한 분위기를 잡는다는 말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제 동료 선생님이 특정한 반의 수업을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제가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You gotta set the tone. You gotta set the tone. 네가 분위기를 잡아야지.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예시로는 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올해 들어서 아침 달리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친구한테 했던 게 생각납니다. When I go jogging and watch the sunrise, it really sets the tone for my day. When I go jogging and watch the sunrise, it really sets the tone for my day.
언어는 생각의 그릇이라고 합니다. 오늘 배운 set the tone이 제공하는 중요한 관점은 우리의 행동이 다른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일상에서 어떤 행동으로 하루의 분위기를 결정하고 계신가요? 오늘 배운 set the tone을 떠올리면서 더 좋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근사한 하루를 선물해 줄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편안하고 쓸데있는 영어로 찾아뵐게요. Until next time, stay curious.